기술자가 가고 칼잡이가 왔다. 네, 이런 타이틀을 달아봤습니다. 김대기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앞서서 그 김홍일에 대해서 감성팔이를 했어요. 어려서 아버지 어머니를 다 잃고 그래서 동생들을 자기가 다 건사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로 지명을 했으면은 이 사람이 뭐 어떤 자질이 있고 또 어떤 이력이 있어서 이 일을 잘할 것이다라고 설명하면 되는데 그걸 설명할 길이 없으니까 감성팔이를 하는 거야. 1956년 충남 예산에서 이남이녀 중에 장남으로 태어난 김홍일 후보자는 초등학생 때 어머니를, 고등학생 때 아버지를 여의고 동생을 건사했다. 네. 히스패니스타님 무슨 신데렐라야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감성팔이가 대통령실 비서실장의 입에서 나오니까 좀 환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방송통신위원장은 이제 소년가장이 해야 합니까? 오늘 또 이 감성팔이에 또 대열에 동참한 언론이 있습니다. 동아일보가 그렇습니다. 설렁탕집에서 나오는 석박지, 석박지가 깍두기잖아요. 깍두기를 보면 김홍일 선배가 떠오른다. 이 말 누가 했을까요? 김홍일을 설렁탕집 석박지 먹을 것으로 비유한 분. 네. 만사에 있어서 먹을 것이 중요한 사람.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가 김홍일을 깍두기로 이제 비유했어요. 설렁탕집 깍두기. 세 동생을 직접 키우면서 이렇게 석박지도 자신이 만들어서 반찬으로 먹었다는 거예요. 고춧가루 살 돈이 아까워서 무에다가 소금간만 했다는 거예요. 어이구, 소금간만한 깍두기가 가능한가요? 아이, 갑자기 침이 고이네. 그 김홍일이가 과거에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세 동생을 내가 맡았을 때 동지섣달 불어대는 찬바람을 견디며 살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여러분들 이미 또 화제가 됐습니다만은 그 예산고등학교를 1972년에 졸업한 김홍일이 동생들과 학비 때문에 곧바로 대학에 진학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산고등학교 교장이던 백승탁 씨라는 분, 나중에 충남도 교육감을 지낸 분인데 이분 집에 들어가서 그 집 아들을 가르쳤습니다. 가정교사로. 그 아들이 누구냐? 바로 백종원. 외식업체의 대부 백종원 씨였어요. 백종원 씨의 가정교사 역할을 하면서 그 집에서 숙식을 해결했다는 거예요. 김홍일 후보자가 예산고등학교 3학년 때 8km를 통학하고 있었는데 이걸 안타깝게 여겼던 백종원 대표의 아버지가 교장관사에서 지내도록 권유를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하여튼 75년 전액 장학금으로 충남대 법대에 입학을 했다고 합니다. 졸업하고 한 3년 동안은 같은 취업전선에 있었던 모양이죠. 그리고 이제 1982년 충남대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사법시험 합격자가 됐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언론들 조선일보까지 이번 인사는 잘못됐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한국일보 볼까요? 김홍일 후보자는 대검 중수부장 시절 중수 2과장이던 윤석열의 직속 상관으로 대통령실 설명과는 달리 대통령의 의중, 여권의 논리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지 의문이다. 한국일보 사설이 이랬고요. 한겨레를 보면은 방통위 업무 자체가 방송의 자유, 공익성과 직결되는 만큼 독립적인 운영이 필수인데 독임제가 아닌 국회와 대통령이 추천한 5인 합의제 기구로 설치된 게 바로 방통위란 말이죠. 하지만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 대통령 몫의 상임위원 두 사람만 갖고 지금 운영을 했어요. 야당 몫의 두 명은 아예 임명도 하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상인 씨하고 이동관이가 2인 체제로 운영을 했습니다. 같은 편끼리. 그것도 다 윤석열이가 추천한 몫의 상임위원 두 사람 체제로 운영을 했어요. 이거는 그야말로 합의제의 의미를 깡그리 쌈싸먹는 그런 행태인 것이죠. 자, 그리고 이동관이 꼼수로 사퇴한 이후 닷새 만에 속전속결로 김홍일을 지명했는데 내년 4월 총선을 앞두고 검찰이 수사하듯이 방송장악을 밀어붙이겠다라는 엄포로 해석할 수밖에 없다. 방통위 독립과 정치적 중립성 확보는 요원해졌고 방송장악 의지만 오롯이 드러났다. 김 후보자 지명은 철회돼야 한다. 한겨레 사설입니다. 경향신문 보겠습니다. 이동관 전 위원장은 내가 물러나도 제2, 제3의 이동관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견했는데 와, 진짜 그렇게 됐네요. 내가 물러나도 제2, 제3의 이동관이 나올 것이다. 자, 그렇다면 제2, 제3의 탄핵을 해야겠지요. 민주당은. 이런 가운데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허은아 의원은 청문회에서 국민 설득이 어렵다라면서 지명 재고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벌써 여당에서 이제 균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뭐 이런 이야기에 귀담아 들을 윤석열이 아니죠. 자, 오늘 조선일보까지 김홍일 지명에 대해서 비판을 했다고 했는데 조선일보 사설을 읽어보겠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내용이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인데요. 김홍일에 대해서 비판한 부분은 이렇습니다. 이미 현 정부 들어서 과거에는 검사들이 가지 않던 자리에 검찰 출신이 임명돼 검찰공화국이라는 말이 나오는 실정인데 인사 추천은 물론이고 검증까지 검찰 출신이 하고 있다. 현 정부 들어서 그렇게 검찰 출신이 대법관, 대법원장 인사 검증까지 하고 있어요. 법무부가 하고 있잖아요. 법무부의 수장이 누굽니까? 한동훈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검사들이 줄줄이 요직에 들어가는 것을 국민들이 어떻게 보겠는가? 민변과 참여연대 출신이 요직을 차지했던 문재인 정부는 결국 균형을 잃고 실패한 정부가 됐다. 대통령은 임기 초반 검사 출신 인사가 너무 많다는 지적에 대해서 필요하다면 더하겠다라고 했다. 아직도 그런 마음가짐인지 궁금하다. 필요하다면 더하겠다. 이게 윤석열의 생각입니다. 윤석열은 왜 검사 출신을 이렇게 아무데나 갖다 박는가? 이복현이를 금융감독원장 갖다 앉힌 데서 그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이복현이가 금융 수사를 많이 했다. 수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전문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사람을 범죄자로 만드는 직업이 바로 검사 아닙니까? 쉽게 얘기해서. 범죄자로 만드는 직업이고 밥벌이 수단인 이 사람들이 권력까지 손에 넣게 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세상 만난 거죠.
부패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방송통신위원회 그 어느 부처보다도 자율성과 창의와 그리고 독립성을 구현해야 할 방통위원장 자리에 사람 잡던 깡패 잡던 김홍일이가 갔다. 이건 뭐 말도 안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뭐 저 양반은 좋아지겠네요. 백종원 씨는 좋아지겠어. 자기 과외 선생이 방송통신 최고 책임자가 됐으니 말이죠. 김홍일의 어제 지명 직후의 발언, 그리고 김홍일이 어떤 사람인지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 발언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임명이 된다면 국민에게 신뢰받고 사랑받는 공정한 그리고 독립적인 방송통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2007년 서울중앙지검 3차장 시절 김홍일 국민권익위원장은 2007년 서울중앙지검 3차장 시절 이명박 대선 후보의 도곡동 땅 차명 보유 의혹, BBK 주가 조작 연루 의혹 수사를 지휘했는데 이명박 후보에게 면죄부를 주고 끝냈습니다. 심지어 대장동 사건 수사 기록에도 이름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대검 중수부장이던 2011년에는 대장동의 뿌리가 된 저축은행 비리 수사를 지휘했는데 이때 윤석열 대통령이 대검 중수 2과장으로 수사 실무를 총괄했습니다. 대장동 일당인 남욱 변호사는 2021년 11월 19일 검찰 조사에서 김만배가 김홍일 중수부장에게 직접 청탁을 했다고 진술한 바 있습니다. 정치검사에서 부정부패 연루 의혹까지 있습니다. 더구나 국민권익위원장에 임명된 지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자리를 옮긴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대통령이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